네, 샬롬 반갑습니다. 예, 샬롬 반갑습니다. 예, 행복한 아침 지내세요. 지금 하려고 하는 것은 마재기라고 하는 건데, 마재기를 그때 은행 옆에서 사오는 건데 데쳐서 무쳐서 해야 되는데 일단 데쳐 볼게요. 물이 팔팔 끓고 있습니다. 네, 시래기도 국 끓여 먹으려고 이렇게 깡깡 얼은 거 좀 해두었습니다. 오늘 늦잠을 자서 현우는 또 귤만 먹고 갔는데 모든 분들은 아침 꼭 챙겨 드시고 건강하세요. 벌써 끓네요. 네, 이게 마재기라는 건데 해초류인데 데쳐서 무랑 새콤달콤하게 무치면 맛있다고 해서 이제 3,000원치 사왔습니다. 이게 마재기라는 건데 새파랗게 데쳐서 초록빛깔로 데쳐서 무랑 채 썰어서 무쳐서 먹으면 참 맛있다고 하네요. 예, 저희 교회 집사님 노점에서 사온 해초류입니다. 네, 토처럼도 보이는데 마재기라고 <laughs> 하시면서 사왔습니다. 톡 같기도 하네요. 마재기인지 토친지 잘 모르겠는데, 네, 이렇게 해서 찬물에 헹궈서 잘 먹을게요. 각 장로가 사온 교회 떡도 있는데 떡도 잘 먹을게요. <laughs> 추수감사절이어서 이렇게 콩 시루떡을 받았습니다. 잘 먹을게요. 네, 홈비더에서 먹었던 커피인데 얘가 체프 커피. 맛있게 잘 먹을게요. 네, 오늘 은행 앞에서 박장로가 사온 건데, 남편이 사온 건데 이렇게 감은 둘, 넷, 여섯, 일곱, 일곱, 여덟, 아홉, 저기 두 개 빼두고 했는데 한 개 깎아먹고 한 개가 있는데 9개에 5,000원이고 둘, 넷, 여섯, 일곱, 사과는 7개에 10,000원 주고 샀다고 하네요. 예, 사과값이 비싸서 그렇다고 합니다. 어제 엔젤송이 끓인 보리차입니다. 옥수수 보리차 잘 먹을게요.
감사합니다. 엔젤송이 만든 삼장인데 밖에 이렇게 있네요. 예, 삼 사서 맛있게 먹어야 되겠습니다. 상추가 시력에 좋다고 하니까 눈 건강에 좋은 상추 삼도 맛있게 드시고 건강하세요. 예, 호두인데 그때 대기총 여전도회 총회 때 받은 선물인데 요즘 잘 먹고 있습니다. 또 용호가 사준 구운 아몬드도 잘 먹고 있습니다. 네, 행복의 시작 예수 그리스도라고 되어 있네요. 네, 오늘도 예수님으로 행복한 하루 지내세요. 예수님과 동행하시는 행복한 하루 지내세요. 감사합니다. 네, Jesus is God. 예수님은 하나님이십니다. 네, 어머니께서 항상 친정에 가면 이렇게 <laughs> 건빵을 챙겨주시는데 어머니 자비로 이제 한 박스 사두시고 이웃분 전도하신다고 합니다. 네, 어머니께서 수요일 예배 때 반주도 하시고 또 전도도 하시고 어머니 믿음 본받는 인재송 되길 기도합니다. 어제 교회에서 용우가 축복기도 군파송으로 축복기도 받으러 나갔는데 장로님께서 저희 아버지 성함을 말씀하시면서 각 통장로님 외손주라고 <laughs> 그렇게 말씀하셔서 깜짝 놀랐는데 <laughs> 네, 아버지는 벌써 천국에 가셨지만 아버지를 기억해 주시는 분이 있구나 하고 네, 감사했습니다. 네, 용우가 오늘 군대에 갑니다. 모든 분들 용우 위해서 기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또 <laughs> 앞으로도 건강하게 잘 지내, 군 생활 잘 할 수 있도록 기도 많이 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 네, 군내 파송이 되어서 간다고 생각하니까 다른 분들이 안타깝게 군에 가시지요 하고 <laughs> 하는데 군에 가서 더 믿음 생활 잘하고 또 기도해 주신다는 많은 분들이 있어서 든든한데
이번 주 금요일까지 스타벅스 아메리카노 쿠폰 있는데 못 샀다. 아빠 혹시 쓸 거면 쏘리.
하나님께서 항상 그곳에서도 용호 지켜주시길 기도합니다. 또 더 강건케 되어서 오길 기도합니다.
그리고 아메리카노 하는데 아빠 그 받은 것도 있잖아.
예, 필승 감사합니다.
아메리카노
네, 모든 분들도 하나님 사랑 가운데 한 주간도 행복하세요.
그거랑 같이 엄마랑 뭐
감사합니다. 네, 인재송이 감을 깎았습니다.
그 옛날에 내가 받은 거 다시 보여줄게.
네, 각장로가 휴게 있습니다. 네, 감 맛있게 먹을게요, 여보. 네, 각장로가 맛있는 감을 사와서 이렇게 엔젤송이도 예쁘게 깎았습니다. 치과의 선생님께서 과일도 잘게 잘라서 먹어야지 이 건강에 좋다고, 치아 건강에 좋다고 합니다. 네, 과일도 잘게 잘게 <laughs> 잘라서 드시고 치아도 건강한 모든 분들 되세요. 네, 각장로 먹방입니다. <laughs> 네, 각장로는 단감을 좋아합니다. 맞죠? 네, 엔젤송이 이렇게 어제 <laughs> 이렇게 수건도 많이 개어 주었습니다. 각장로 빨래도 이렇게 개어서 예쁘게 해두었습니다. 이거는 현호는 속옷입니다.
근데 이거 아빠 거는 25년 9월까지고 내년 9월까지 이번 주 금요일까지라서.
네, 모든 분들도 행복한
엄마한테 보여줄까? 둘 중에 아무나.
<laughs> 행복한 하루 지내세요. 감사합니다. 샬롬. 감사합니다. God bless you. Thank you. 샬롬. 감사합니다.
그 뭐야.